채 상병 특검의 결정적 진술이 나왔습니다. 브이아이피 격노설의 핵심 인물 김태효 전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입을 열었습니다. 기자들의 쏟아지는 질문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던 김태효 전 차장. 하지만 일곱 시간의 조사 끝에 기존 입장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. 채 상병 사망 사건에 대한 외압 의혹, 이른바 브이아이피 격노설을 인정하는 진술을 했다는 건데요. 이번 사건은 대통령 주재 외교안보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발생했습니다. 이 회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에 열렸으며 당시 윤 전 대통령이 채 상병 사건의 수사 결과에 대해 불만을 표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동안 윤 전 대통령은 관련 보고가 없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. 김태효 전 차장은 윤 전 대통령이 채 상병 사건 수사 결과를 보고받고 크게 화를 냈다고 진술했습니다. 이는 기존의 입장을 정정한 것이며 외압 의혹의 시작점으로 지목된 회의 참석자가 윤석열의 격노를 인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는 특검 수사의 결정적인 증언이 될 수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 격노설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사건 이첩을 보류시키고 해병대 수사단의 조사 결과를 바꾸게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는 당시 사건의 법적 처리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특검은 현재 동시다발적인 압수수색을 진행하며 수사망을 좁히고 있습니다. 김 전 차장으로부터 의미 있는 진술을 확보한 만큼 핵심 관계자들을 추가로 소환할 전망입니다. 수사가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되며 앞으로의 전개가 주목됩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외압 의혹을 넘어 국가의 안전과 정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 과연 윤 전 대통령의 격노가 실제 수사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을까요? 특검 수사의 향방을 계속 주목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김태효 전 차장의 진술은 브이아이피 격노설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며 이는 특검 수사에 새로운 국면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. 국민들이 끝까지 지켜볼 것입니다.